나르시시스트는 본질적으로 타인을 조종하고 자신의 이익을 극대화하려는 성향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관계에서 항상 이기려고 하며 이는 그들의 성격적 특성과 깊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관계를 자신의 우월함을 확인하고 상대를 이용하는 도구로 인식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관계에서 이기려는 그들의 행동은 여러 가지 방식으로 나타나며 그 이유를 이해하려면 나르시시스트의 심리적 특성과 행동 패턴을 깊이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본인에게 집중된 관심과 사랑을 필요로 합니다. 이는 그들이 외부로부터의 확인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느끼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다른 사람을 통해 자신의 자존감을 유지하고 증대시키려는 욕구가 강하며 이를 위해 끊임없이 주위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우위를 점하려 합니다. 나르시시스트가 관계에서 이기려는 이유 중 하나는 그들이 자신의 힘과 우월성을 과시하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방을 통제하고 조종함으로써 자신이 더 강하고 똑똑하며 중요한 사람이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들은 자주 다른 사람을 경시하고 자신의 감정과 욕구를 우선시합니다. 심리학자들은 나르시시스트가 타인과의 관계에서 이기려는 행동이 그들의 내면 깊은 곳에 자리한 불안감과 자기의 결핍에서 비롯된다고 설명합니다. 그들은 외부로부터의 인정과 사랑을 갈망하지만 정작 자신은 다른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하거나 이해하지 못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내면의 공허함을 메우기 위해 끊임없이 외부 자극을 찾아 헤매며 이 과정에서 타인에게 상처를 주게 됩니다. 나르시시스트가 관계에서 이기려고 하는 또 다른 이유는 그들이 감정적으로 불안정하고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상황에 대해 극도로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상황을 자신이 통제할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 상대방을 억압하고 조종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특히 연인 관계에서 자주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는 파트너에게 끊임없는 비판과 요구를 통해 자신이 주도권을 쥐고 있다는 느낌을 받으려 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파트너에게 큰 스트레스와 상처를 남기며 결국 관계를 파괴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 매우 불안정하고 지속되기 어렵습니다. 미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와의 결혼 생활은 평균적으로 다른 부부보다 이혼할 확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 높다고 합니다. 이는 나르시시스트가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관계가 깊어질수록 상대방에게 심리적 부담을 가중시키기 때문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방이 자신에게 불리한 행동을 할 때 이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극단적인 반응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반응은 종종 분노 폭발, 감정적인 협박, 심지어 물리적인 폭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가 관계에서 이기려는 행동은 직장 내에서도 자주 발견됩니다.
직장에서 나르시시스트는 동료를 조종하고 상사에게 아첨하며 자신의 성과를 과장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의 공로를 가로채거나 동료를 비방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조직 내에서 갈등을 일으키고 직장 분위기를 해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 상사와 함께 일하는 직원들은 스트레스 수준이 높고 직무 만족도가 낮으며 이직률이 높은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이는 나르시시스트 상사가 직원들의 노력을 인정하지 않거나 직원들을 경쟁 상대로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관계에서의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나르시시스트를 이해하고 그들의 행동에 대한 대처 방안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들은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고 감정적으로 거리를 두는 것이 필요하다고 조언합니다. 또한 나르시시스트의 조작적인 행동에 휘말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방이 자신의 기대에 부응하지 않을 때 감정적인 협박이나 비난을 통해 상대를 통제하려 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나르시시스트의 공격적인 행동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입장을 명확히 표현하는 것입니다. 결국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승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본질적으로 자신과 타인을 동시에 파괴하는 행동을 반복하며 이로 인해 주변 사람들뿐만 아니라 본인도 고통받게 됩니다. 그들은 끊임없는 승리를 추구하지만 진정한 의미에서의 만족이나 행복을 느끼지 못합니다. 이러한 악순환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나르시시스트 자신도 자신의 문제를 인식하고 변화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